안녕하세요. 자, 농구공도 없는 사람 중에 저는 카메라맨 보셨는데 여기 카메라맨 여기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해볼 건데요. 지금 시작했습니다. 5번 맞으면은 그냥 10초 동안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는 저의 탑 지하실입니다. 여기는 잔잔해 보이지만 지금 저 카메라맨이랑 괴물이 있습니다. 자, 원래 카메라로 저를 찍어주는 사람이, 근데 저기 우리 아빠예요. 제 아빠 너무 섬뜩해요. 가도록 하죠. 어우, 씨, 거미줄. 많이 많이 해도 더니 더니 소상빈의 대가리를 맞춰버리자. 응, 이쪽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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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아빠 여기 밖으로 나가는 거 없어. <laughs> 오케이. 아, 나 아까 엉덩이 터졌었지. 가자, 가자, 가자. 아주 잘 가야 돼. 갑니다, 갑니다. 자. 이 레드공이 좀 더 안 아픈 것 같지만, 일단 여기는 제 지하실에다가 공을 놔두고, 내가 2층에다 공 놔두고 지하실에 좀 못하자. 오케이. 작전에 불과했다. 여기서 다 하자. 공이 왔는데? 응, 아니, 오! <laughs> 진짜 무서워. 아니, 아빠. <laughs> 아니, 오늘 안 돼, 거기 가야 되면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공 사라졌어요. 아니, 아우, 가면 안 된다고. 씨.
진짜.
안 돼! 그런 거 없어, 빨리 가! 아이씨, 아! 아이씨, 빨리 가라고. 아빠 휴대폰 깨트린다. 말 잘 듣네. 빨리 가!
저 플랫탑으로 돌아왔습니다. 조똥파커 유튜브입니다. 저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아, 춥다. 지금 저기 조성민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공 미끼를 던져볼게요. 조성민이 미끼가 왔어. 미끼 하나 더 던져볼게요. Ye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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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탑. 진짜, 진짜, 깜노, 깜노, 깜노. 아! 오케이. 저거 내 거야. 일단은 이거 갖고 저 밑에 숨어 있으면 돼. 갈게요. 나 할 것인가. 일단은 차근차근 할게요. 일단은 지하실에다가 공 두 개를 놔둘게요. 놔뒀죠? 네? 감시를 해야 되죠. 아, 오면 안 돼! 일단 여기까지 싹 다 옮길게요. 아니! 아빠 아웃! 아빠 이 얼음팩 이따가 대가리 맞을 거야. 아, 추워. 이제 들어갈게요. 아, 이렇게. 아, 좋아. 옛날 집 같아요. 미끼를 던졌습니다. 성민이 미끼. 근데 얼음을 몇 조각 깼어요, 여러분. 아, 나가면 안 돼! 어우, 얼음이 있어. 저 손 다쳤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 아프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자, 일단은 이제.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뭘? 두 바퀴 날려보도록 하죠. 두 바퀴. 어, 공이다! <laughs> 아, 다시 어뜨로. 아, 뭐야, 이거! 다시 조그매진 조똥파커다. 지금 부셔지겠어. 뭐야, 이거 나 왜 이렇게 떨어졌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안녕!